아테스여, 소크라테스여, 세상이 왜 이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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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. 꼭꼭 씹어, 응? 밖에서 돼지고기 잘못 먹으면 체해, 응? 너 내가 왜 이 산에 매일같이 오르는 줄 아나? 그럼 내가 한번 물어보자. 넌 왜 산에 오르냐? 올라가면 다시 내려가야 하는 산에 넌 왜 오르냐 이 말이야. 에? 그 이유를 알아 몰라? 에헤이. 그걸 알고 오르는 사람과 모르고 오르는 사람은 천지 차이라 이거야. 너 오늘 날 이 산에서 만난 걸 운 좋은 줄 알아야 해. 아무에게나 해주는 이 얘기가 아니거든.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내가 해주는 거라. 어이? 이건 천기누설이니까 잘 새겨들으라고. 산이란 말이다. 살아있는 생명체야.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나?